한국에서 어휘 학습을 할 때 가장 잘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영어 단어, 그 다음에 여기 한국어 뜻 두 개 정도 이렇게 놓고 달달달 외워서 오늘은 20개 중에 몇 개 맞았니? 이렇게 시험 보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내가 알고 있는 어휘 개수의 양을 늘리는 작업이에요. 양이 어느 정도 확보되는 건 중요합니다. 그런데 양을 끝도 없이 매일 늘리는 건 의미가 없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이 어휘에 대해서 뭘 알고 있지? 여기 어휘 지식의 깊이인데 이게 더 중요해요, 사실은요. 이 필수 어휘로 지정된 이 단어들을 가지고 깊이를 계속해서 깊이 해주는 작업을 해주면 이게 궁극적으로는 뭘로 이어지냐면 리딩 스피드가 빨라지고 리딩 스피드가 빨라지면 독해력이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수능 성적하고도 사실 관계가 있어요, 이게요. 조이스박입니다. 저는 현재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실용영어학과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영어 교육 한 30년 이상 몸담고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를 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말 실력입니다. 영어뿐만이 아니라 모든 과목에 해당이 되는 건데 우리말을 잘해야 어떤 시험을 보더라도 문제를 잘 파악하고 대답도 잘할 수 있다. 이것 때문에 그렇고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특히 한국어 읽기에서 외국어 읽기로 전이되어서 넘어오는 실력들이 바탕으로 깔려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말 실력이 좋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루틴의 힘입니다. 입시, 특히 성적과 관련된 영어는 어떻게 루틴을 잡아서 그 루틴대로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오느냐라고 하는 그 힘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사실 한국은 모든 것이 입시 위주로 돌아가는 <laughs> 그런 효과가 있고 이거 전문 용어로는 환류 효과라고 불러요. washback이라고 하는데 아무리 교재를 좋은 걸로 바꾸고 커리큘럼을 바꾸고 해도 대학 입시에서 어떻게 하면 성적을 잘 올릴까, 여기에 따라서 그 이전의 수업 내용이 모두 다 영향을 받는 구조로 돌아간다는 거죠. 다만 초등학교까지는 영어가 성적을 내지 않잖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까지 아이가 어떻게 하면 스스로 다독을 할 수 있는 경지까지 올려줄까, 여기까지 해놓으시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시험 위주의 영어를 접하게 되는데 요때 한번 스위치를 딱 해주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스위치를 해줄까가 굉장히 큰 고민들이 되실 거예요. 크게 어휘하고 문법을 가지고 사실은 본격적으로 준비를 시작해요. 6학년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교육부에서 지정하는 필수 어휘가 있습니다. 그게 한 750개 정도가 되고 외래어까지 합하면 한 800개 정도가 돼요. 그래서 초등 어휘는 한 800개, 그리고 중등과 고등은 한 번에 엮어서 필수 어휘를 교육부에서 지정을 해주거든요. 이게 이제 2300 플러스 해갖고 외래어 들어가고 그러면 한 2500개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 800개와 2500개 요 단어들 있잖아요. 요 어휘를 어떻게 준비하는가, 이게 사실은 관건이 되는 것 같아요. 어휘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크라셴이 1980년도에 초보 학습자들, 비기너들을 한번 봐라. 이들이 돌아다닐 때 문법책을 들고 다니느냐? 아니다. 사전 들고 다닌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거는 초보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아서 거기서 허우적거리는 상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언어를 학습하든 간에 기본 어휘를 충분히 익히고 그 다음에 출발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휘의 양을 늘리는 데 치중하지 않고 어휘 지식의 깊이 있죠. 이거를 좀 더 깊이 하는데 포커스를 두신다면 보다 풍성한 어휘 학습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 동아출판사의 보카클리어라고 하는 어휘책입니다. 중학생 어휘는 3권이고 고등학교 어휘는 2권이잖아요. 왜 중학교 어휘편이 한 권이 더 많지? 이게 궁금해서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1권에서 뭘 하고 있냐면 초등학교 때 커버를 했던 필수 어휘들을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작업을 1권에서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괜찮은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등 필수 어휘 800과 이후에 사용되는 요 2500단어 있잖아요. 요거를 단단히 하는 작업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 어휘 연구를 보면 어휘 군들을 이제 빈도순으로 뽑아가지고 이렇게 묶어 놓은 그룹들이 있어요. 근데 가장 자주 쓰이는 어휘 2000개를 밴드 1이라고 부르는 어휘 군이에요. 교육부에서 정한 어휘들은 단어 800개와 2500개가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 밴드 1에서 얘기하는 어휘 2000개는 대표어 2000개예요. 이 말은 파생어들이 더 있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요 2000개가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Spoken English에서 요 2000개의 단어가 83%의 커버력을 가져요. 이 말은 요 2000개의 단어를 잘 알고 활용을 하면 일상생활에서 내가 말하고 생활하는 데 지장이 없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요 2000개의 단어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요 2000개의 단어는 외국어로 영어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의미일까를 또 한번 사실은 짚어봐야 합니다. 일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었어요. 거기도 이제 필수 어휘, 초중등에서 다룬 어휘들이 2000개에서 3000개 정도가 될 거예요. 요 어휘들을 어떻게 학습을 해야 대학에 갔을 때 영어 실력이 뒤처지지 않는가라고 하는 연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연구 결과 나오는 말이 뭐냐면 이 기본이 되는 2, 3천 개의 단어들을 제대로 다지지 않았을 때 대학에 가서 마치 모래성이 무너지는 것처럼 무너지더라. 그래서 이 3천 개의 단어 너무 중요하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3천 개의 요 단어들을 다져준다는 건 무슨 의미인가? 또 한번 질문을 해봐야겠죠. 그죠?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단어를 외울 때 뜻만 외우지 않는 거예요. 한국에서 어휘 학습을 할 때 가장 잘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영어 단어, 그 다음에 여기 한국어 뜻 두 개 정도 이렇게 놓고 달달달 외워서 오늘은 20개 중에 몇 개 맞았니? 이렇게 시험 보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내가 알고 있는 어휘 개수의 양을 늘리는 작업이에요.
양이 어느 정도 확보되는 건 중요합니다. 그런데 양을 끝도 없이 매일 늘리는 건 의미가 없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요 어휘가 숫자만 늘리는 게 아니라 내가 요 어휘에 대해서 뭘 알고 있지? 이게 어휘 지식의 깊이인데 이게 더 중요해요. 사실은요. 어휘를 우리가 여러 번 만나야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처음 만날 때는 우리나라에서 흔히 사용하는 방식으로 달달달 외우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거듭해서 이 어휘와 만나면서 다양한 문장 내에서 여러 가지 뜻으로 또 이 단어의 파생어가 있잖아요. 형용사형으로, 부사형으로 이런 식으로 거듭해서 만나면서 계속해서 이 어휘에 대한 지식이 쌓여가야 돼요. 이런 작업을 해줘야지만 이게 단단해지는 겁니다. 기존에 어휘 학습을 하느라고 사실은 굉장히 공을 많이 들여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런데 양을 늘리는 데만 너무 치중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라고요? 깊이를 다져주고 요 필수 어휘로 지정된 요 단어들을 가지고 깊이를 계속해서 깊이 해주는 작업을 해주면 이게 궁극적으로는 뭘로 이어지냐면 리딩 스피드가 빨라지고 리딩 스피드가 빨라지면 독해력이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수능 성적하고도 사실 관계가 있어요. 뜻을 하나씩만 외운 학생들 있잖아요. 수능 수준의 지문을 5개 정도 주고 풀어보라 그러면 학생들이 이 다섯 문제 중에 3개 정도는 맞추더라고요. 근데 학생들을 다시 불러다가 네가 읽은 지문의 의미가 뭔지 추려서 나한테 한국말로 얘기를 해봐. 그러면 수능 한 3등급 아이들이 한 3분의 1 정도만 제가 읽은 지문의 뜻이 뭐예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나머지가 의미를 모르고 단어들 몇 개 아는 거잖아요. 이걸 의미를 그냥 상상을 해서 <laughs> 엮은 다음에 문제를 풀고 또는 수능을 푸는 요령들이 있잖아요. 이런 말이 나오면 주제어가 나온다. 이 접속사가 나오면 이 반론이 시작이 돼. 뭐 이런 큐 같은 걸로 푸는 연습을 해서 문제는 얼추 맞추는데 뜻을 모르는 지경인 학생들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기본 어휘들의 뜻을 깊이, 뜻뿐만이 아니라 품사, 반의어, 파생어, 유의어, 뉘앙스까지 넘어가서 이런 것들의 의미들을 깊이 아는 것, 이런 작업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영어 교육의 목표를 무엇으로 잡는가가 가장 큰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성공의 사다리를 어떻게 하면 잘 올라갈까 하는 수단으로 영어 교육을 하게 되고 영어 교육의 동기가 그러면 top down으로 주입되는 거잖아요. 이러면 영어 교육의 효율성도 떨어지고 영어가 즐겁기가 되게 힘들죠. 그러나 내가 영어가 너무 영어가 재밌고 즐겁다 보니까 잘하게 되고 잘하다 보니까 더 재밌어지고 하는 선순환의 구조가 어린 나이에 사실 잡혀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단단하게 어린 나이에 잡혀지면 이 힘으로 입시 위주의 우리나라 중고등학교 교육을 견뎌낸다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학원을 다닌다고 한다면 저는 입시 대비 학원을 반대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초등학교 때 입시처럼 공부를 시키는 것 있잖아요. 이건 정말 영어를 싫어하는 아이를 양산해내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뭐 영어 학원도 모든 영어 학원이 인텐시브 리딩을 하는 거 아니잖아요.
어떤 학원은 다독을 시키고 어떤 학원은 체험형으로 해서 마치 그 나라에서 사는 것처럼 이런 immersion을 돌리기도 하고 입시 위주의 선행 학습들도 있고 이 셋 중에서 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를 잡아가지고 거기에 맞는 학원을 보내는 게 첫 번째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학원을 고를 때 남들이 모두 하니까 나도 한다 라고 하는 심정으로 아이를 학원에 보내면 잘못하면 잘하는 아이들이 계속 잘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내 아이를 잘하는 아이들의 받침돌로 <laughs> 깔아주는 그런 역할로 끝날 수도 있거든요. 이 대치동의 학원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잘하는 아이들이 와서 소문이 나서 잘하는 아이가 다니는 학원이 되면 그거보다 조금 더 못하는 잘하는 아이들이 우르르 따라가는 구조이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어느 학원이 성적을 잘 올려주는 잘하는 아이가 다닌다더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아이가 좋아하는 건 뭐고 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장기적인 목표를 세워서 어떻게 하면 루틴으로 영어를 매일매일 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가, 즉 영어를 좋아하고 잘하는 선순환, 또 하나는 영어를 루틴으로 계속해서 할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어린 시절에 잡아주고 이 힘으로 위로 올라간다면 영어 교육에 그렇게 많은 돈을 쓰지 않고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저는 어머님들께 그런 질문 듣거든요. 어떤 교재들 보면 영어 단어 밑에 한국말로 이렇게 음가를 적어 놓은 그런 교재들도 있고, 아니면 어머니들이 음가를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주면 안 되냐 이런 거를 물어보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영어 읽기를 한다는 건 영어 문자를 decoding, 해독하는 처리 기제를 뇌 안에 만들어내는 작업이에요. 그걸 하려고 영어 읽기를 하는 건데 영어 단어 밑에다가요 한국말로 음가를 적잖아요. 그럼 그건 한국어 decoding을 하는 거지 영어 읽기 decoding이 뇌 속에 자리 잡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교재는 버리셔야 됩니다. 절대 쓰시면 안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발음 기호도 요새는 IPA 스타일도 많이 쓰지만 다른 시스템도 쓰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직접 귀로 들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QR코드를 가지고 듣고 따라하기 연습을 할 수 있다는 점 굉장히 좋고, 그리고 저는 발음 기호도 공고히 할 수 있는 점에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장치 잘 돼 있고요. 교육부 필수 어휘 가이드라인을 지키고 있는 단어장인가 요거를 한번 보셔야 합니다. 필수 어휘도요, 800개를 초등학교용으로 정해줬다 그러면요, 집필할 때 요 800개가 75%를 차지해야 돼요. 25%는 자유재량입니다. 요 800개 안에서만 글을 써라 라고 하면 아무도 못 써요. 너무 힘들어요.
이 말은 뭐냐면 800개 이외에도 엑스트라가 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800개 안에 들어가지 않는 어휘들이 사실 이런 어휘책을 만들 때 그것도 빈도수를 뽑아가지고 반영들을 다 하시기 때문에 좋은 책을 잘 고른다고 하는 건 800개의 어휘를 잘 제시를 하되 빈도수가 높은 엑스트라 단어들도 반영을 하는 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한 가지는 책의 구성 목차를 딱 봤을 때요. 어휘를 제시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휘를 어떻게 하면 좀 더 context 안에서 담아서 보여주는 그런 문맥이나 연습 문제나 활동들이 들어가 있는가, 여기까지 보시면 좋은 어휘 교재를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가 특징이 한국어로 의미 설명들이 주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이 한국어 의미 설명들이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언어들로 친절하게 제시가 되어 있어요. 이 교재가 가지는 장점은 뭐냐면 우리는 영어 어휘를 가지고 그냥 하나하나 1대1로 머릿속으로 들어가면 별로 효과가 없어요. 사실은요. 가장 좋은 건 어떻게 의미의 망 안에 엮어가지고 넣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교재 구성이 지금 주제별로 챕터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학교라는 주제가 나온다? 그럼 학교에 대한 어휘들이 쭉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머릿속에 학교를 이미지화해요. 그리고 학교에서 만약에 내가 볼 수 있는 사물들을 쭉 내가 교실을 따라가는 것처럼 어휘들을 쭉 구성을 해서 의미의 망을 구성해서 머릿속에 넣는다? 이러면 되게 효율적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한국어로 이런 친절하게 의미가 설명되어 있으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의미의 망을 구성하기가 되게 편해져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 교재가 되게 좋은 역할을 하고 있고, 또 한 가지 파생어가 사실은 나와 있거든요. 요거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형 또는 동사형 같은 것들이 이런 게 있구나까지 아이들이 눈이 가는 대로 가면서 짚어서 볼 수가 있어요. 이 책을 보시면 파생어들, 유의어들이 옆에 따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단어를 볼 때 발음과 품사, 뜻, 그리고 이 뜻을 예문에서 확인을 하고 거기에 주어진 한국말을 큐를 삼아서 의미의 망을 잡는 작업을 하는 것까지 하고, 한 걸음을 더 나가는 게 이제 유의어와 파생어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이 정도까지 사실 어휘 지식을 깊게 해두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어휘나 같은 어근을 가진 단어들은 어떻게 보면 어휘를 공부하는 학습자 입장에선 되게 헷갈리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럼 이 헷갈리는 단어들을 이 책에서는 묶어서 한번 변별해보는 그런 연습 문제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새롭게 이런 어근과 접사 부분들을 유의해서 보면서 아, 내가 요것들을 의미를 잘 구별을 해야 되겠구나 하고 유의하게 볼 수 있는 장치들이 들어있으니까 굉장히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휘책은 이제 학년별로 사실은 편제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어릴 때부터 영어를 한 친구들은 1권 같은 경우에는 초등 800 어휘를 확인하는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휘가 굉장히 쉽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럼 이 1권을 과연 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이 생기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일단 한번 아이에게 이 책을 보여줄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준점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5개의 단어가 있다. 그 중에서 모르는 단어가 하나밖에 없다. 이러면은요, 그럼 이 아이는 리딩 수준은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는 아이거든요. 만약에 한 챕터에 있는 어휘가 10개가 나와 있다. 그럼 10개 중에 모르는 단어 몇 개인가를 처음에는 그냥 집어보는 작업만 하면 된다는 거죠. 모든 단어를 다 몇 회독을 해가면서 단어를 이미 알고 있는데도 이거를 거듭 반복하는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학습자에게 주도권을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책을 주긴 줘야 돼요. 다만 아이한테, 이미 영어를 좀 한 아이한테는 너 모르는 단어, 아는 단어를 한번 표시를 해볼까? 동그라미 X, 동그라미 X로 표시를 하게 만들어요. 어휘 지식의 5단계 중에서 제일 마지막 단계가 뭐냐면요, 이 단어를 활용을 해서 문장을 만들 수 있는가예요. 그럼 아이가 안다고 표시한 단어 있죠? 그거를 몇 개를 줘보세요. 이 단어를 가지고 만약에 문장들을 만들 수 있다? 그럼 그 아이는 이 책을 볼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뜻은 알아요. 그런데 문장은 못 만들어요. 그럼 그 아이는 이 책을 한번 보는 게 나아요. 그리고 모른다고 표시한 단어들은 따로 모아서 의미의 망을 구축하면서 발음 듣고 예문 보고 파생어 보고 마지막에 의미의 망 구축해주는 작업까지 모르는 단어들은 처치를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 아는 단어들은 얼마나 아는지를 확인하고 넘어가는 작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책을 보느냐 안 보느냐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몇 회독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 안다고 하면은 얼만큼을 아는가를 확인하는 작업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학년에 정확하게 맞춰서 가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아이가 얼만큼을 아는가를 단어 개수로도 확인을 해야 되고, 안다고 한 것도 어느 정도의 깊이로 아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다음 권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중학생이나 고등학교 입학 전에는 이런 작업들이 필요해요. 예를 들면 supercilious라고 하는 단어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슈퍼라고 하면 위에 라는 뜻이고 cilious가 속눈썹이에요. 그러니까 속눈썹 위에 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사실 잘난 척한다는 뜻인데 사람들이 잘난 척하면 다른 사람들을 깔아보잖아요. 속눈썹 위로 자기들을 두고 이렇게 깔아보는 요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supercilious의 의미가 확 와닿는 거예요. 이거 지금 뭐 하는 거냐면 단어 하나를 두고 어근과 첩사를 가지고 의미의 망을 구성한 겁니다. 이렇게 의미의 망을 구성할 수 있으면 굉장히 장기 기억으로 들어가요. 안 잊혀져요. 왜냐하면 내가 의미를 부여해서 아! 라고 했으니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무엇을 공부하든 간에요, 학습자가 그 정보를 딱 보고 남이 엮어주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정리되어 있는 단어들은 더 깔끔하게 잘 정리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잘 정리되어 있어요. 여기에요. 그럼 이 잘 정리되어서 제시된 단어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건데? 그럼 내가 딱 보면서 아, 오늘은 tion으로 끝나는 단어가 세 개가 있네. 근데 보니까 이 세 개 중에 두 개는 명사인데 이거는 tion으로 끝났는데 동사야. 오, 이상한데? 이게 돼야 돼요. 이게 학습자의 주체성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정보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본인이 정보를 엮는 능력을 발휘를 하는 거예요. 이게 처음엔 아이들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럼 옆에서 엄마가 해줘야 되는 건 뭐냐면 아이가 정보를 접할 때마다 새롭게 낯설게 하는 질문들, 발음 뭐가 되게 재밌었니? 이거는 왜 tion으로 끝나는데 동사야? 이런 것들을 처음엔 한 번씩 툭 툭 던져주면 아이들이 내가 이런 정보를 접할 때마다 이런 게 궁금해야 되는구나. 슈퍼가 위라는 뜻이 있으면 다른 단어에서는 슈퍼가 똑같은 의미로 쓰였나? 그래서 다른 어근하고 결합을 하면 어떻게 의미가 이루어질까? 이런 거를 내가 머리를 막 굴리다 보면 달달달 쓰면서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거 궁금한데? 한번 하면 장기 기억으로 들어갔거든요. 이게 고통스럽지 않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이 계획표가 있다고 할 때에는 사실 이런 거 붙여놓으면 좋아요. 그리고 아이가 직접 체크하게. 그래서 스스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게 좋고, 예를 들면 보카클리어는 계획표가 쭉 짜여 있어서 체크를 하면서 따라가게 되어 있잖아요. 일주일치, 뭐 한 달치 이렇게 목표를 정해놓고 목표 하나가 정해질 때마다 어떤 보상을 하나씩 해주는 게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 어릴 때 사실 암기 과목 되게 잘했거든요. 근데 암기는 싫어해요. <laughs> 암기를 할 때 어떤 걸 사용을 했었냐면 단원 제목들만 쫙 적어놓고 붙여놓고 마치 내가 선생님이 된 것처럼 돌아다니면서 제목만 보고 내가 아는 걸 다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으로 학습을 강화하는 기제거든요. 왜냐하면 읽기만 하잖아요. 이거는 수용적인 지식이에요. 그런데 내 말로 할 수 있는 지식은 이거는 정말 내 지식이고 표현적인 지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학습의 마지막 단계에 딱 보면서 내가 엮어서 내 말로 표현할 수 있는 지식으로 만드는 단계가 들어가면 정말 장기 기억으로 잘 들어갑니다. 어휘 학습에서도요. 그래서 단어들을 딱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보면서 엄마한테 한번 네가 설명을 해봐. 아이가 이 단어는요, 이 단어하고 어떤 관계가 있고요, 얘하고 어우러졌을 때 이런 문장에서 이렇게 쓰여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휘 지식이 되게 깊어진 겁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이런 식의 작업들을 해주면 깔끔하게 정리된 단어 세트를 가지고 좀 더 능동적으로 그리고 보다 효율적으로 장기 기억 안으로 넣는 작업들을 할 수가 있어요. 의미의 망 안에 넣으면 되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새는 그냥 챗GPT한테 그 단어들을 딱 넣고요. 이 단어들을 모두 넣어서 재미있는 영어 지문을 만들어줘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문을 그냥 만들어 달라고 하면 안 되고요. 리딩 지문의 난이도를 조정을 해줘야 돼요. 중학생 정도면 A2 레벨, 고등학생 정도가 되면 B1 레벨 정도가 되거든요. 유럽 공통 기준을 말씀드리는 건데 CEFR이라고 합니다. 이걸 모르겠으면 중학교 영어 지문을 몇 개를 샘플로 넣고 요 샘플들과 같은 수준의 리딩 지문을 요 단어들만 써가지고 만들어줘 라고 하면 쭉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요 단어를 만든 걸 가지고 한번 네 컷의 웹툰으로 그려줘. 그럼 네 컷의 웹툰이 그려졌잖아요. 이 웹툰을 가지고 아이한테 보여주면서 여기서 사용되는 단어가 뭔지 한번 네가 얘기해 볼래?
그럼 아이가 단어를 얘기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한번 리딩 지문을 들어볼까 하면은 이 그림을 보면서 리딩 지문을 들으면 훨씬 의미가 다르죠. 의미의 망안으로 이제 들은 거니까. 그리고 나서 요 단어들을 물어보는 빈칸 채우기 어휘 확인 문제를 만들어줘 라고 하면 만들어줍니다. 그럼 지문을 듣고 풀기 때문에 이 빈칸 채우기 문제가 되게 쉬워지거든요. 그럼 그걸 다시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I를 활용해서 단어들 있잖아요. 가져다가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영어를 좋아해서 잘하게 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긴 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이상적인 상황에서 학습을 하는 건 또 아닙니다. 그렇죠? 해야만 하기 때문에 하는 영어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 시험 대비 영어 공부를 한다고 할 때에는 어떤 의미로 내가 영어 학습을 해야 되는가, 이런 의미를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선배들의 어떻게 공부했는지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항상 보면요, 저는 아무리 커다란 것, 아무리 위대한 것도 지금 바로 내 눈앞에 있는 작은 것 하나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내 눈앞에 있는 작은 것 하나는 때로는 영어 단어 하나입니다. 요 영어 단어 하나하나를 쌓아가는 마음이 없으면 아무리 영어를 좋아해도 사실은 소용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아무리 영어는 즐거워하고 나는 그냥 귀로 주워들어서 영어만 하고 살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절대로 영어 읽기나 영어 writing은 늘지 않습니다. 영어 단어 하나하나부터 쌓아가면서 나의 영어를 늘려가는 피와 땀이 없으면 사실은 나 자신을 이 사회에서 들어 올릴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거거든요. 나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목소리 지분을 가진 사람이 되고 싶어 하면은 영어를 사실은 쌓아야 하는 작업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영어 단어 하나, 요거를 쌓는 작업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아출판의 어휘책 5권을 보시면요. 이거는 이제 의미론 단위로 필수 어휘를 묶어서 깔끔하게 제시하고 있는 책입니다. 이보다 더 잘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 여러 가지 학습 보조 장치들, QR코드라든가 매일매일 확인할 수 있는 앱들도 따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쉬운 한국말 설명이 의미에만 구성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루틴의 힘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매일매일의 연습 문제들, 이런 것들이 하루에 딱 10분만 하면 돼. 이 정도의 분량으로 딱딱딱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호흡으로 오래 가는 거. 그래서 5권을 쌓아가는 힘 있잖아요. 요거를 이 동아출판의 보카클리어가 정말로 영어 학습의 가장 발판이라고 할 수 있는 어휘, 그 학습을 클리어하게 해주는 중요한 하나의 툴이 될지 않을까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